시간이 많이 간 관계로 운영위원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무국장 정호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7월 운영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지부장님 인사를 하셔야 될 건데 그 이전에 서류 우리 지금 있는 회의 서류에는 부의 안건이 없습니다. 근데 오늘 또 우리 운영위원으로 위촉을 하게 된 분이 계셨기 때문에 운영위원회 위촉의 건을 1호 안건으로 해서 유병철 지부장님께서 진행을 하시겠습니다.
우리 운영위원을 한 분 위촉토록 그렇게 추천을 받았습니다. 추천 받으신 분은 강성숙 우리 회원님인데, 이분은 수원여고를 졸업하시고 진주와 계시는데 부군이 경상대 식물의학과 교수로 계시다 퇴직하시고 지금 명예교수로 계시는 김희두님이라고 합니다. 이분 사모님이신데 여성 회원이 우리 또 운영위원으로 같이 참여해 주시려고 뜻을 내셨으니까 저는 대단히 기쁜데 우리 운영위원님 모두 다 찬성하시지요? 예. 하시면 제가 위촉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오시죠. 성명 강성숙 귀하를 회칙 제11조 3항에 의하여 당지부 운영위원으로 위촉합니다. 2019년 7월 26일 사단법인 한국복지정보통신협의회 경남지부 지부장 유맹철. 자, 축하합니다. 인사말을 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부족한 사람을 이런 좋은 조직에 입회하게 하여 주셔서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강성숙 위원님은 우리 그 지부 정부의 부지부장님, 박영순 부지부장님 이 두 분이 추천을 하셨는데 앞으로 우리 지부를 위해서 많이 공헌을 해주실 걸로 믿습니다.
날씨가 많이 덥지요. 그런데 우리 교육장은 이게 참 시설이 잘 돼가지고 강의도 받을 수 있고 이 회의를 진행할 수 있게 돼서 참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어제 우리 지부에서 도교육청의 교육 현황 점검을 받았습니다. 매년 두 차례 하는 점검인데 이분들이 두 분이 오셔가지고 쭉 지금까지 운영해온 교육 그리고 또 우리의 봉사활동 이런 걸 보시고 참 전국에서 가장 모범이 되는 그런 지부라고 극찬을 해주고 가셨습니다. 그 모두가 다 운영위원 여러분들이 지원해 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우리 지부에서 ICT 대회에 나가서 경남도를 대표해서 공적을 세워준 데 대해서 고맙다는 그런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앞으로도 운영위원 여러분들께서 많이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지부가 앞으로 이게 지금까지는 쭉 참 정상적으로 운영이 되어 왔는데 이걸 지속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분들이 많이 우리 지부에 참여해가지고 또 뒤를 받쳐주셔야 됩니다. 위에 계시는 원로님들이 지부를 이끌어 주시고 그 방향을 잡아주시지만은 또 이분들을 뒤에 받쳐주는 새로운 분들이 회원들이 자꾸 가입해 주셔야 되는데 오늘 그런 뜻에서 새 운영위원님을 한 분 모신 걸 기쁘게 생각하고 또 여기 계시는 운영위원님들께서 우리 새 회원님들을 많이 추천해 주셔야 됩니다. 새 회원님이 되기 위해서는 첫째로 컴퓨터 기초반을 수료해야 우리 회원이 되거든요. 새 회원이 기초반을 수료한 회원이 많아야만 다음 단계가 차곡차곡 쌓여가서 우리 회가 토대가 더 든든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곳에 계시는 분 중에서 컴퓨터를 아직 배우지 않은 분, 이런 분들을 추천해서 우리 지부에 와서 교육을 받도록 그렇게 좀 추천해 주시기를, 권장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운영위원님들 밖에 나가는 야유회를 10월쯤 가질 계획인데 지금까지 쭉 하다 보니까 웬만한 곳은 다 가버리고 갈 곳이 별로 생각이 안 납니다. 그래서 좋은 곳이 있으면 추천해 주시면 검토하고 저희들이 계획을 세울 그런 생각입니다. 여러 가지로 많이 도와주시고 앞으로도 계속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넘겨서 7월달 행사에 7월 9일날 파란산악회 등산을 신안군 천사대교에 갔다 왔습니다. 그리고 7월 15일날 파란바둑회 월바둑대회를 야외인 그 함양 마천 정자나무 집에서 했습니다. 그때 우승은 우리 유명철 지부장님께서 우승을 하셨고, 준우승은 이유순 운영위원님께서 준우승을 했습니다. 정부와 교육기관 운영 실태 점검을 어제 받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2시에 국민행복 IT 경진대회 그 결과가 오늘 2시에 나옵니다. 아직까지 안 나오고 전부 궁금해 하시고 계신데 2시 이제 거의 2시간도 채 안 남았습니다. 그 결과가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근무 계획은 예년과 동일합니다. 거의 신청하시는 방법이나 또 그 선정하는 기준은 전과 거의 동일하고, 한 가지 그거는 교육 신청을 해놔놓고 그 수강을 해놓고 그냥 그만 안 나와버리니까 나머지 사람들이 수강 신청을 하고 더 공부를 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까지도 피해를 주게 됐습니다. 그래서 목요일, 앞주 목요일까지 그 안 되는 사람은, 만약에 무슨 일이 갑자기 생겨가지고 안 되는 사람은 저한테 얘기를 해주시면은 거기에서 일단 양해를 해줄 수 있는데, 그냥 안 나오고 출석부 만들고 뭐 만들고 이래가지고 전부 서류 작성을 다 하고 이렇게 해놔놓고 나면은 또 빠져가지고 새로 하도록 만들고 새로 하도록 만들고 그런 것이 무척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애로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 8월 행사는 8월 1일 날 특수교육 신청 그 대상자 선정이 있습니다. 그 다음 8월 13일 날 시니어 등산을 하는 날입니다. 그날은 밀양 세정골, 호박소 계곡, 얼음골 계곡 그렇게 아마 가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다음 8월 17일은 파란바둑회 월대회가 있습니다. 이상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타 토의.
내가 설명을 좀 이야기해 주셨어요. 예, 기타 저희 안건 있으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없습니까? 예. 그러면 예, 오늘 그 운영위원회는 이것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그 점심 식사는 그 경원추어탕입니다. 오늘은 또 좀 더 특별한 메뉴로 또 준비를 한다고 그러니까 또 가셔가지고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이상 그 7월 운영위원회를 마치겠습니다.
네.